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취업학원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차 필기시험 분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현재 2024년 전형은 거의 다 끝나가는 무렵이죠. 지금 12월 같은 경우는 거의 면접만 남아있고 한 1, 2주 정도의 토요일, 일요일 날 시험이 있지 않고는 이제는 거의 2024년 마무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 2025년 공기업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 또한 어떤 계획을 가져야 될 것인지 상당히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따라서 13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2024년 2차 필기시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사무직 전공입니다. 여러분, 기술직 같은 경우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나 사무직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사무직에 해당된다면 제 얘기를 좀 귀담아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공만 잘해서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처음 입문자 같은 경우는 5, 6개월 아니면 7, 8개월, 한 1년도 허송세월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 얘기를 잘 들으시게 된다면 신입 같은 경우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도움을 많이 받고요. 더 나아가서 나름의 공부 노하우를 쌓여 있다면 어떻게 공부를 마무리를 해서 2024, 25년 상반기 아니면 늦으면 하반기에 최종 합격을 할 것인지 나름의 생각을 좀 해두셔야 되지 않을까요? 자, 첫 번째, 전공 공부로 좋은 점수를 어떻게, 저는 항상 이야기합니다. 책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 어떤 책을 선정하느냐. 그런데 사무직은 통합전공으로 보는 데가 있고 선택전공으로 보는 데가 있고 단일 선택으로 보는 데가 있습니다. 통합전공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가장 낮습니다. 낮다. 낮은 곳에 기본서를 보는 것은 시간을 빼앗기는 꼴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떤 책을 경제, 경영, 회계, 그리고 헌법, 민법, 형법, 상법, 행정법, 행정학까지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이것은 진짜 요령껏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책도 어떤 책을 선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책을 어떤 책을 선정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개월수를 상당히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책 선정에 대해서는 말씀 못 해드립니다. 출판사 관계적인 그러한 부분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사실 저희 학원에서는 이러한 부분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학원생들에게는 아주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 책을 봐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공개석상에서 제가 그 책을 봐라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논란의 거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얘기를 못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선택전공이죠. 선택전공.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 경제, 경영, 회계를 선택해라. 내가 법학과를 나오지 않았다면 법학과 행정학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지 마시고 경제, 경영, 회계를 통해서 자, 단일 선택까지 연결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때 선택 전공을 했을 때 경제, 경영, 회계를 어떤 책을 선정하느냐. 근데 여러분들은 대다수 이렇습니다. 경제학 같은 경우도 뭐 미시거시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니요. 미시거시 따로 돼 있어도 한 1000페이지 이상 돼야지만 그것이 기본서다 이렇게 지칭될 수 있습니다. 경영학 같은 경우는 경영학 한 권이 1000페이지짜리인데 사실 문제 빼면은요, 이론적인 내용은 몇 페이지나 되겠습니까? 그거는 요약서지 기본서라고 할 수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경제, 경영, 회계를 어떤 책으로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단일 선택까지 연결된다. 또한 선택 전공을 했을 때 선택 전공으로도 빠르게 합격될 수 있다. 사실 선택 전공 같은 경우는 CPA를 준비하셨던 분들 아니면 그 외에 경제, 경영, 회계를 꾸준히 했던 분들이 사실은 합격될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단일 선택 같은 경우는 행정고시를 준비했거나 법원행시를 준비했거나 뭐 입법고시를 준비했거나 등등등 이러한 고시를 하신 분들이 사실 합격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 전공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금융권, 에너지, 교통, 그리고 그 외 직군들에 있어서 좋은 기업에 합격되어질 수 있다라고 지칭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합전공이든 선택전공이든 단일 선택이든 만약에 내가 통합전공을 하겠다라면 그러한 사람들은 기업을 한 군데 두 군데 타겟하신 분일 겁니다. 그것은 직접적 관계적인 부분이 있겠죠. 나의 부모님의 역량으로 인해서 아니면 지인의 역량으로 인해서 나는 그 기업을 꼭 가고 싶어 라고 한다면 통합전공을 하셔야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라면 선택전공 아니면 단일 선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단일 선택도 잘 권하지 않습니다. 왜? 빨리 합격하고 싶다라면, 그리고 좋은 데 합격하고 싶다라면 선택 전공을 해서 단일 선택까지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일 선택을 했을 때는 내가 금융권을 정말 꼭 가고 싶다. 그렇다면 단일 선택이 올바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해하셨죠? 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통합전공, 선택전공, 단일 선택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요. 통합전공 같은 경우는 정리합니다. 요령껏 공부해라. 선택전공과 단일 선택에는 기본서로 공부해라. 기본서가 아니었을 경우엔 여러분들 시험 봤을 때 나 배운 게 배우지 않은 것이 나왔어. 그런 경우를 많이 볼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합격컷이 상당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뭐 60점에서 70점 언저리에서 합격되는 상황 아닙니다. 거의 80점에서 90점 언저리에서 막 이렇게 합격선이 걸리기 때문에 기본서를 봐야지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사무직 전공자로서 전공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인 공부 방법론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 간과할 뿐이 아닙니다. 저는 95년도서부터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변리사, 법무사 등등등등 모든 시험들을 거쳐오면서 아주 수많은 수험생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타겟하는 공공기관은 고시가 아닙니다. 7급 공무원이 아닙니다. CPA가 아닙니다. 정통성 있게 공부를 꾸준히 해서는 그거는 정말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오프라인에서 강의 수강을 1번 한 번 듣고 경제학, 경영학 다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은 천재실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분들이 동영상도 그렇고 오프라인 강의도 한 번밖에 안 듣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들으실 거라면은 그냥 동영상을 듣던 아니면 독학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최소가 2번에서 3번은 연속해서 듣는다. 연속이라는 것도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의 계획 속에서 잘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 전공을 준비함에 있어서 선택 전공이나 단일 선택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강의를 들을 때는 내가 그것을 어떻게 들을 것인지 나름의 전략적 측면이 있어야 됩니다. 한 번 듣고 그것을 다 안다면 여러분들은 천재입니다. 누구나 다 합격된다. 사실 공공기관에서 매년 사무직이 뽑히는 퍼센테이지를 얘기한다고 여러분 10% 넘어갑니까? 저는 9%도 안 된다고 보는데요. 아니 8%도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누가 들어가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주위에서 진짜 뜨문뜨문 가뭄에 콩나물 나오듯이 뜨문뜨문 합격되어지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 속에서 그리고 최선의 노력을 기울인다면 누구든지 합격될 수 있는데 그러한 노력을 기울이시지 않는 분들이 태반이다. 자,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 얘기를 귀담고 그리고 거기에 제 얘기를 귀담아서 적용해가지고 공부를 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수월해지실 겁니다. 분명히 한 달이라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강의를 들을 때는 두세 번을 어떻게 들을 것인지 고민해라. 자, 동영상을 들을 때도 개열수가 좀 높은 거. 그래서 뭐냐면은 두세 번을 어떻게 들을 건지 고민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라면 오프라인 강의, 동영상 강의 좀 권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독학하십시오. 아니면 가장 효율적인, 이건 우리 학원의 특징입니다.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사무직 같은 경우도 6개월에서 8개월이면 개념 정리 다 끝납니다. 그러면 정말 똑똑하신 분들은요, 6개월 아니면 8개월 안에도 합격되어 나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단지 제 얘기를 안 들어서 장기간 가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왜? 인간의 본성이 좋은 것을 듣기보다 나쁜 것을 좀 더 현혹되는 그러한 심리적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의 공공기관 최종 합격이 아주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저는 과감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가능하면 스터디를 이용하세요. 여기 스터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 이 얘기는 나하고 스터디에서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을 지칭합니다. 내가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는 그러한 이기주의적인 그러한 부분이 아니라 내가 마냥 주고 그리고 내가 작은 걸 받더라도 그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이 스터디를 통해서 오프라인 강의, 동영상 강의, 독학보다도 월등히 빠른 합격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독학을 할 때는 방법론입니다. 기본서 그리고 문제풀이 또한 요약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정말 모르신다면 제발 의심 좀 버리세요. 국가가 분열돼 있다고 여러분들까지 마음이 분열돼 있으면 여러분들 미래를 위해서 고민 안 하실 겁니까?
저는 네이버 지식인과 또한 아주 공기업 설명을 매달 한 번씩 하는데도 솔직해서 제 차 전화 오시는 분 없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오는 게 여기 있습니다. 인성검사. 정말 많이 옵니다. 인성검사는 지금 뭐 카카오에도 그렇고 네이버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면 그거는 똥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니까, 그럼 필기를 계속 떨어지면요, 나한테라도 아유 석세스 원장님, 전공을 어떻게 선택하고 이것을 어떻게 공부하고 책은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까요? 라고 얘기한다면 개인적으로는 내가 정보 다 드립니다. 그런데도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아주 너무 정적이다. 따라서 그렇게 정적일 거면은 공공기관 진짜 몇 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사무직으로서 전공 외 어떻게 할 것인지. 여러분, 한국사, 나하고 전혀 관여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어떤 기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한국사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사무직 분들은 한국사를 여기저기 여기를 하다 보면 한국사 부분에 있어서 사실 꽤 많은 기업에서 한국사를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그렇다면 꾸준히 꾸준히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전술적 측면입니다. 여러분들이 남들하고 차별점을 둘 수 있는 겁니다. 우리 학원에서는 야, 누구야? 한국사 꾸준히 해둬라. 왜냐면 너는 한국사를 보는 데를 타겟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스스로 아세요? 전혀 모르시죠? 네. 전혀 모르신다라면 이곳저곳 요곳을 다 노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한국사는 꾸준히 하루에 10분이라도 꾸준히, 하기 싫으면 5분이라도 꾸준히, 5분 10분 갖고는 안 되죠. 최소 30분, 40분, 50분 아니면 1시간 정도는 공부한다. 뭐 이렇게 나름대로 계획을 수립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좀 더 다른 사람들과의 차별점을 당연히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영어 공부입니다. 영어는 특정 기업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거는 꾸준히 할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요. 당면했을 때 보통 우리가 공고를 내고 한 달 내지 45일 정도 기간이 있습니다. 요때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그것이 아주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는 영어의 능력이 좋아, 나는 평상시 영어를 좋아했어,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 고민하게 되면 영어 점수가 아주 높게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사실 영어 때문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금융, 경제, 경영, 상식 어떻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험도 출제된다. 그리고 면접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학원생들은 매일 매일 오후 3시에 신문스터디 제 강의를 듣습니다. 그래서 신문을 꾸준히 한다. 아니면 매경 테스트를 해서 지식을 좀 쌓아둔다. 자, 매경 테스트. 제가 지금 막 입문했어. 이제 막 시작했어. 그럼 난 매경 테스트 먼저 할 겁니다. 왜? 그거 하고 나서 전공의 선택 전공 경제경영을 공부를 하게 된다면 경제와 경영이 재밌어질 겁니다. 자, 이것도 요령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직무수행 능력, 직업기초 능력이 아니라 직무수행 능력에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기업도 있냐면 경제, 경영, 회계, 행정학을 보는 데도 있습니다. 정말 동떨어져 있죠. 그렇다면 만약에 나는 그 기업만 노려 그런다면 경제, 경영, 회계, 행정학을 평상시 공부해 놓는다면 이거는 합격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 내가 저 한 기업만 보고서 과연 합격될 수 있을까? 그 불안 요소 때문에 못 하시죠? 그 못하는 이유가 용기가 없어서 못 하시는 겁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렇게 1년 투자해가지고 1년 만에 합격된다면 여러분 2년, 3년 한 것보다 월등히 지혜로운 사람 아닐까요? 현재 사무직에서 2년, 3년, 4년, 5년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기술직입니다. 자, 기술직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제발 시작할 때 과년도 보지 마세요.
또한 문제풀이 보지 마세요. 그렇게 했다가는 내가 만약에 대학 때 정말 성적장학금도 받았고 나는 기계에서 삼역학, 열역학, 재료역학, 뭐 유체역학 등서부터 해가지고 모든 것 섭렵돼 있어. 그렇다면은 하셔도 되죠. 하셔도 되죠. 문제풀이 하셔도요. 그렇지 않다라면은 가장 기본이 뭐냐면은 기본이 기본서를 충분히 보고 이론을 정립해 놓는다. 그리고 나서 과년도 보셔야죠. 문제 보셔야죠. 정말 기술직은 너무 쉽습니다. 사실 사무직도 쉽습니다. 단지 사무직 하시는 분들이 머리 이성적으로 생각이 많아서 사실은 기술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죠. 자, 기술직은 다른 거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왜? 가장 기본적으로 기술직은 기사 자격증 1개 내지 2개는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사 자격증에서 1차 필기전형에서 나름의 이론은 다져놓습니다. 그러면 회독수를 돌리면서 나름대로 정리를 잘만 하신다라면 기술직 같은 경우 전공에서 문제되지 않는다. 기술직은 전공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시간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됩니다. 3개월에 끝날 수 있는 곳에 6개월에, 6개월에 끝날 수 있는 것을 9개월에, 9개월에 끝날 수 있는 것을 1년. 자, 1년이라면은 제가 한 곳만 지칭할게요. 한 1년 정도 공부하면 합격될 수 있습니다. 어디요? 인천국제공항공사, 인국공이라고 하죠. 3개월만 해도 합격될 수 있는 곳 많습니다. 왜? 우리 학원에서 13년 동안 수많은 사람이 3개월, 2개월, 1개월 갖고도 기술직에서는 뭐 한수원이다, 한수원이다, 5대 화력이다, 가스공사다 다 합격을 해나갔는데요. 만약에 1년, 2년씩 했다라면은 2년 동안 했는데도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사실 공부 안 하신 거잖아요. 아주 고지식하신 분이잖아요. 아닌가요? 그러면은 빨리 합격할 수 있는 이런 우리 석세스 같은 전문 학원으로 오신다든지 하면은 게임 끝날 것을 바로 그냥 합격해서 나갈 것을. 왜? 우리는 지금까지 13년 동안 900명입니다. 그 중에 기술직은 정말 많습니다. 뭐 모든 학생들이 석세스는 기술직 학원인가요? 이렇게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는 금융권도 가능하고 어떤 기업도 가능한 그러한 공기업 전문 학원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기술직 전공. 사실 되게 단순합니다. 자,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직업기초능력 평가. 저쪽에 있는 것이 직무수행 능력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부르고 있는 NCS 이렇게 불러요. <laughs> 사무직에서는 NCS 면접에서 했다가 똥 떨어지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제 강의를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두 분 계실 겁니다. 제발 NCS 이렇게 정말 어리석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NCS란 국가직무표준이란 뜻입니다. 국가직무표준에 직무수행능력평가가 있고 직업기초능력평가가 있다. 직업기초능력평가가 NCS의 한 파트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입니다. 모듈형과 피셋형과 직무적성형. 이것은 무조건 혼자 한다라는 것은 내가 뛰어남이고, 그래서 뭘로 한다? 저기 있죠? 스터디를 통해서 효율성을 증대시킨다. 그렇지 않으면 합격될 가능성이 무지하게 낮습니다. 전공은 시간을 어떻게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정복하고도 남지만 직업기초능력은 그렇지 않습니다. 2년, 3년, 4년 가는 이유가 직업기초능력 평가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듈과 피셋을 완벽하게 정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항상 얘기해요. 여러분들 의사소통 문제 해결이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자원관리 정말 어려운데 여러분 자원관리를 위해서 공부 그냥 책 찍 보고 마십니다. 아니요, 신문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10번째 직업윤리 같은 경우는 직업윤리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푸시다 보니까 어느 경우에는 맞고 어느 경우에는 틀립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모듈도 그렇지만 특히 모듈은 오답률을 줄이는 그러한 공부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10가지의 개념을 확고하게 갖는다. 개념 정리가 잘 돼 있어야지만, 그래야지만 합격될 가능성이 높다. 왜? 점수가 항상 조금씩 올라도 계속 점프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피셋에 있어서는요. 뭐 가장 기본적으로 피셋은 뭡니까? 첫 번째가 자료고 두 번째가 언어겠죠. 이 자료와 언어에 대한 나름대로 이거는 무한반복입니다. 반복학습을 꾸준히 한다. 무슨 얘기? 회독수를 늘리는 게 가장 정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직업기술능력평가는 제가 별도로 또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은 필기 전형 전체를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질 수 있어서 직업기초능력 하나를 아주 정밀하게 분석을 해야 됩니다. 왜 정밀하게 분석해야 되냐면 직무적성형 유형이 출제되는데도 꽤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준비 안 하십니다. 솔직히 말해서 직무적성형은 이틀 아니면 5일만 준비하셔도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여러분 책 구하기도 힘들고요. 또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어물쩡하고 그냥 기초 실력을 가지고 시험 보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지 않습니다. 정보를 얻어서 그래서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이렇게 좀 아주 정말 면밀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이 너무 허술합니다. 그러니까 잘난 사람 뒷짐 짓고 들어가는 형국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조금 부족하다면 무언가를 갈구해야죠. 어떻게 갈구해야 됩니까? 뭐 스터디를 뭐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같이 공부할 친구들을 뭐 한두 명이라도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좋은 스터디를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정말 진짜 정말 공공기관을 합격하겠다라면 뭐 전문기관을 찾아간다든지. 근데 여러분들은 행위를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공기관에 다니시는 부모님들의 자녀들의 전유물이 되고 있다. 잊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판단하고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마지막입니다. 인성검사입니다. 인성검사는 지금 제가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에서도 꾸준히 질문받습니다. 아마 전번 주에 자그마치 한 5명, 6명을 내가 코칭을 해준 거로 기억납니다. 사실은 월요일에도 한 명 코칭을 해줬습니다. 자, 인성검사. 이거는 필기 때 보기도 하지만 그리고 면접 전에 보기도 하는 데도 있습니다. 인성검사 잊지 마시고 체크해 두십시오. 그래야지만 필기를 합격해 놓고 인성검사에서 떨어져서 면접을 못 보게 된다면 정말 이거야말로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셔야 될 분, 하셔야 될 부분에 있어서 하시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위한 하나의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고 꼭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 최종 합격 별거 아닙니다. 오늘 공공기관 필기전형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